집합은 제가 하나 말은 못하고 편안한 자리에서 계시다가 손만 잘 드세요. 손만. 예, 아니 높, 높더라도 어디 어디 예. 자,
이건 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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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많아요 비싸.
뭐냐고?
자, 여러분, 자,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조금만 예, 시작할 때는 협조해 줬다가 예, 추우시 저 추우시면 햇빛 쪽으로 양쪽으로 나가시면 돼요. 자, 오늘도 우리 고창 예나원 자, 경매장을 찾아주셔서 여러분 자, 고맙습니다.
여수 어디니?
아, 경매사는 박수 소리에 힘을 얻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수 어디 여수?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이구 감사합니다.
너 여수 여기다.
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다음 주는 다음 주부터서는 에, 토요일 또 일요일 양일간 경매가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시간 되시면 꼭 오셔가지고 놀러 와주시기 부탁드리고, 또 정부 시책에 따라서 코로나 예방에서 자, 마스크는 꼭 착용해 주십시오. 마스크는 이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도 좀 쌀쌀합니다만은 우리 요수 사장님인데 일 번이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대신 일 번이니까 시원하게 드릴게요.
명함 하나 주고 명함.
시원하게.
오늘 유찰 없이 웬만하면 다 드리랍니다.
자, 손만 잘 드시고. 자, 뭐부터 올릴게요?
자, 백자단부터.
자, 백자단. 자, 백자단. 각 좋고 수영 좋고 이거 하얀 꽃 피면 이쁩니다. 백자단.
엄청 예쁩니다.
예.
열매도 열립니다.
자, 이만 계십니까? 이만. 자, 이만, 삼만. 자, 삼만. 자, 삼. 백자단 삼만 안 계세요? 삼만. 어이, 오십시오. 자, 삼만. 자, 삼만. 어이구, 의원님 오셨습니까? 예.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이만 안 되죠?
여기 있어.
아니요, 얼른 빨리빨리 얘기해. 빨리 시간 없으니까.
안 되는 줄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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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면서 두 개 같이.
아니, 하나만 얼른 정리하고 뭐 두 개예요. 하나도 안, 안 나오는데. 얼른 이만. 이만.
아, 아, 천물건이 드리십시오.
자, 이건 내 앞으로 하시고.
아, 천물건이니까.
자, 또 이만. 자, 이만, 삼만. 삼만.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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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삼만, 오만이요. 삼만 오천. 성격 좋네 하고. 자, 삼만 오천 낙찰.
자, 티라.
피라카사스. 이거, 이것도 두 개 올려, 이것도.
아, 그러십니다.
자, 이것도, 예. 자, 이만 계세요, 이만.
삼만 원이죠.
예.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자, 이만. 피라카사스. 이것도 꽃피고 좋아요. 손만 오늘 잘 드세요, 손만. 자, 이만. 피라카사스 이만.
두 점만. 만, 이만.
삼만 원이 삼만 오천 원이.
삼만 오천. 이만. 이거 하나에 다 올라니까 이만. 꽃피면 진짜 이뻐요. 헤라카산스. 이만.
웬만하면 드릴랍니다.
웬만하면 드린다나 이만. 이만. 자, 이만은 어렵게 나는데 이만 낙찰. 어, 이만 싸네요, 싸. 이거 훨씬 좋네. 자, 이것도 이만. 이만 원저 하신 분 저 뒤에.
자, 짜보.
자, 짜보. 요즘 짜보가 안 나와서 요즘 인기 대 인기. 자, 삼만 계세요, 삼만. 짜보. 일 년에 조금씩 더 짜보. 삼만. 짜보 삼만. 자, 삼. 이거 다 가고, 이거 얼마씩 나와야 돼요? 얼마씩?
삼만 원이면 드릴랍니다, 그냥.
삼만 원씩이요.
예, 삼만 원이면 드릴랍니다.
자, 삼만 원씩이면 드린다네, 짜보. 보통 한, 한 육, 칠만 원씩 가요, 이 정도면.
예, 육, 칠만 원에서 다 나갑니다.
예.
유튜브에 육, 칠만 원에서 다 나가고 있습니다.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원 계세요, 짜보. 나봐요. 자, 열 개. 열 개, 십. 십, 십, 십. 자, 이십. 자, 이십만. 짜보 딱 해놓으세요. 그러면 세월 가면 이거 다 돈을 물고 있어요. 자, 이십만. 이십. 자, 삼십만. 자, 삼십. 아, 전체 다 가지고 혹시 이십오 계세요? 이십오. 자, 이십오. 자, 이십오만. 자, 이십오. 자, 이십오. 이십오만. 자, 이십오. 어디 가셨어요? 이십 나오네, 이십.
안 됩니다. 드리십시오. 저는 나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립니다.
열 개 다 가니까 이십오 돼요?
안 됩니다.
이십오 안 돼?
내려줘.
자, 명자. 자, 꽃이 한참 머물렀네. 자, 이, 동양금.
동양금입니다. 동양금. 예, 꽃 두 가지 세 가지 피는 겁니다. 세 가지 다 들어온 겁니다.
자, 동양금을 하네요. 동양금. 한 번씩 내가 헷갈릴 때가 있어. 명자하고, 예, 헷갈리니까. 이마. 꽃이 두 가지 꽃이 핀다네. 명, 자, 동양금. 이마. 자, 이.
꽃이 세 가지 들어옵니다.
자, 이마. 자, 이만 안 계세요, 이만. 자, 이만. 자, 이만씩 되죠?
예.
자, 이만 원에 우리 저 뒤에 사장님 고맙습니다. 또 이만 계세요, 이만. 자, 이만. 이만 하면 싸네요, 싸. 꽃피면 한 삼, 사만씩 나가요. 지금 꽃피기 전이니까.
동양금은 동양금은 보통 삼, 사만 원에서 다 나가는 겁니다.
예. 자, 이만. 이 안 계세요, 이. 자, 이만.
세 개 오만 원씩. 자, 낙찰.
어디?
예. 예.
하나씩 하나씩 있는 게 안 나올까요?
자, 백화점. 자, 봄에 꽃 피고, 또 향이 그렇게 좋습니다. 이거 아파트 베란다에서 잘 커요. 물만 잘 주시면. 자, 삼만, 사만. 세 점, 사만. 자, 사만 안 계세요, 사만. 백화점, 마삭. 자, 사만. 자, 사. 사만 안 계십니까, 사만. 너무 적어서 그런가? 이거 삼만.
아, 이거 엄청 큰데요?
삼만 나오네, 삼만. 삼만씩 팝시다, 팔아. 이거죠, 예. 아, 일 번이니까.
하나씩 하나씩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래? 아, 이거 얼마씩 받아주라고, 이것을.
하나씩 그렇게 하라고. 이거 백화점은 백화점을 어.
자, 이만. 자, 이만. 반응이 없잖아. 그러니까 세 개씩 삼만 원씩 해서 주시자고. 그럼 얼마씩?
하나에 이거는 천 원도 이만 원 나와야 됩니다.
하나 이만 원씩 얼마 다 내려보가.
안 되는 건. 자, 산사 그 옆에
이만 원 하나씩요.
예? 이만, 이만이요? 예, 이만 원. 와, 이만 원. 나도 봐요, 가면. 또 이거 이만 계세요, 이만. 자, 이만. 자, 이, 백화점 이만. 예, 오래됐네요. 예, 첫세 사 번 넘어.
오래된 거예요.
자, 이만. 자, 이만.
그리고 옆에 할미꽃.
자, 할미꽃. 아, 이거 할미꽃 오래간만에 보네. 자, 야생입니다, 야생. 자, 만. 자, 만, 만. 자, 이만. 자, 이만. 꽃이 뭔 건지 모르죠?
아, 하얀 꽃입니다.
하얀 꽃.
예.
흰.
만, 만, 만.
아, 만이에요. 아, 양반, 저 우리 사장님이 만이.
만 원에 그냥 드려요.
뭔 일일까나.
아, 예. 그, 그 산사입니다.
자, 산사. 아까 이거 꽃 보시죠요. 예, 빨간 꽃 피고. 자, 이거 삼만 계세요, 삼만. 해내네, 해내. 자, 삼. 자, 삼만. 자, 삼만. 삼. 오늘 일 번이니까 어지간하면 다 드릴 거예요. 이만 계세요, 이만. 자, 이만, 이만. 자, 삼만. 자, 삼. 도자기 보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가야 되겠네. 삼만. 자, 삼. 삼. 자, 두 번째 빨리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안 된다면 얘기해요. 쫙 뒤에 이만 오천.
아, 웬만하면, 웬만하면 드릴랍니다.
엉뚱하신 분 산사.
산사. 요, 요, 요 산사입니다.
자, 이것도 산사. 이거는 바로 이만. 자, 이만. 이거 곡 좋네요. 수영 좋고. 이만. 자, 이만 안 계세요, 이만. 그냥 드릴게요, 이거서. 이만. 산사 몇 가지 있어요?
아니요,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만. 자, 이.
아니, 내리십시오. 자, 꼭지 윷놀이.
윷놀이. 윷놀이 꽃이 그렇게 이쁘대 또.
엄청 예쁩니다.
자, 이거 이만 계세요. 이만. 윷놀이 꽃. 자, 이만, 삼만. 자, 삼. 자, 삼. 자, 삼만. 자, 이만. 이만요. 왜 설마 자, 이만 원을 낙찰하고.
안 된다니까. 뭐야, 이게.
아, 나 줘, 그냥. 일, 일 번이잖아요. 이만 원 쌉니다. 싸. 이만. 윷놀이. 이만. 자, 이만 안 계세요. 이만.
꽃이 피는 겁니까?
예, 꽃피에요. 예, 야버님. 예, 고맙습니다. 예. 자, 또 이것도 이만. 언제 거기서 꽃을 안 필 수가 있어요. 이는 꽃 잡혀요. 자, 이만. 그 다음 윷놀이는 이만이면 싸요, 엄청. 자, 이만. 자, 이. 이 안 계세요, 이. 자, 이만. 이거. 삼만 하실 분.
안 됩니다. 내리십시오.
삼만. 자, 사만. 삼만, 삼만, 사만. 자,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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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오천. 자, 삼만 오천. 자, 삼만 오천. 이거 삼만 안 되죠?
웬만하면 나 주고 싶은데. 이게 무슨 나무라고? 꼭지 윷놀이입니다. 예? 꼭지 윷놀이. 윤, 윷놀이, 윷놀이. 윷놀이에요? 예, 윷놀이. 윷놀이.
이거 좀 웬만하면 끼고 오지.
왜, 왜,
야, 나는 모은 거 있네. 에이, 그, 뭐, 명찰, 명찰 보지.
오만, 오만 원 주고, 오만, 오만 원 주고 사가지고 온대.
자, 해송. 자, 삼만 계십니까, 삼만. 자, 삼만. 자, 삼. 자, 해송 삼만. 자, 삼만. 자, 삼.
두 점씩 한번 가져.
자, 이것도 해송. 자, 두 개 삼만. 자, 삼. 삼만. 자, 삼만. 삼. 오늘, 오늘 삼만, 삼만 하다 끝나겠네요. 뭔 일인가 또요. 자, 노야씨.
노아씨. 한 점씩, 한 점씩 올려요.
에이, 이것은 나, 딴 데 가서 정리 좀 해갖고 깨끗하게 좀 해서. 예.
아, 요거는.
자, 노아씨. 아, 감 열리면 이쁘겠네. 꽃도 피고. 자, 일본감 노아씨 삼만 계신 거예요, 삼만. 자, 삼. 자, 삼만. 삼만. 만. 만. 이만. 자, 이. 자, 이만. 아, 이거 갖고 다니, 잡고 다니기 좋네.
갖고 다니기 좋죠.
자, 짜보. 자, 이거 삼만 계십니까? 삼만. 자, 짜보 삼만. 자, 삼. 자, 삼. 자, 이만 삼만. 자, 삼. 삼 안 계시죠? 삼. 이거 약간 뭐라고 하더라? 아니, 저도 이거 처음에 앵두라 봤는데 좀 뭐 다른 분들은 앵두가 아니라 하더라고요.
이스라엘.
에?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이 참 뭐라 하더만. 나는 뭐 이스라엘 뭐 꽃이, 꽃이 그렇게 향이 향이 그렇게 좋네 이거. 자, 삼만 계세요. 삼만. 자, 삼만. 꽃대 예쁘잖아요. 조금 해가지고. 자, 삼만. 자, 삼. 이만. 자, 이만. 예, 이만 삼만. 자, 삼. 삼. 자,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자, 이만 오천. 자, 이만 오천 원에 우리 저 사장님. 배나무인가?
노아시.
이것이 노아시예요? 아니, 이건 노아시죠.
노아시입니다.
자, 노아시 이만. 자, 노아시 이만. 노아시는 감 여덟 시 때 갖고 오셔야 돼. 음. 여기 노아시도 아닌 것 같은데, 노아시라고 할게. 자, 무늬 찔레 꽃이네, 무늬 찔레.
막, 막 말하고 막 하면 안 돼.
자, 이만 계십니까, 이만. 자, 찔레, 이만. 꽃이 이쁘게 올라오네, 지금. 자, 무늬종, 이만. 자, 이만. 자, 이. 찔레만. 찔레만. 자, 만 오천. 자, 만 오천. 자, 애기사가네, 애기사가. 자, 애기사가 두 점 삼만.
그러니까.
자, 삼만. 이거 살아있지? 어. 자, 삼만. 자, 애기사가 두 점 삼만. 자, 삼. 자, 삼. 자, 장수매. 자, 장수매 꽃대가 많이 올랐네요. 지금도. 자, 장수매 오만 계세요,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 오만. 자, 오 안 계시죠? 자, 오만. 자, 오. 어이구. 찰리 한번 줘봐, 찰리.
음, 음, 조심, 조심히 들어. 음. 자, 천리향. 자, 천리향도 꽃피고 향이 그렇게 좋죠. 그 천리가에 하던 천리향이죠. 자, 이만 계십니까? 이만. 자, 이만. 자, 이만, 삼만. 자, 삼. 삼만. 원래 일 번은 어, 회장님 나오셨습니까? 예, 오랜만입니다, 회장님. 예. 자, 삼만. 자, 삼. 자, 삼. 예? 이만 밖에 안 나오네.
웬만하면 다 줘보려고 그래.
얼마나 좋은다면서 안 주구만. 자, 두 점 사만, 오만. 자, 오. 천리향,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 자, 사만. 사만이야, 사만. 에? 내 앞으로 해놨어. 자, 진백. 아, 이거 목대가 좋아서 살이 빼실 분은 살이 빼고 철사 잡고 하실 분들은 나무가 되겠네, 이거는. 자, 삼만 계시고 삼만. 싸게 드릴게요, 삼만. 자, 삼. 아, 삼만 하신 거 아니야, 나. 꽝 하시네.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만. 삼만. 뭔 놈의 찍으면 다 나온다면 너무, 너무 많이 찍 나왔잖아, 이거. 자, 뭐가. 자, 뭐가. 자, 두 개 삼만 계세요, 삼만. 싸게 주네요, 오늘. 자, 삼만, 사만.